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 이름은요, 네, 토실이라고 합니다. 어, 토실이의 누나는요, 환생에 대한 계획이 시작했다고 저번 교감 때 들었는데, 네, 그때 교감에는 이제 여타 이제 자세하게 많이 듣지는 못했어요. 어, 그런데 누나랑 다시 만날 수 있는지 알아봐 달라고 이렇게 질문 남겨주셨고요. 어, 요청의 말로는 토실이가 저희 집에 왔을 때, 네, 토실이의 어, 굵은 음성을 어, 간혹 듣는다 하십니다. 근데 저희 방에 들어왔을 때 그런 소리가 들리거나 또는 뜻밖의 공간에서 토실이의 털이 발견된다면, 네, 그때 어, 아, 지금 토실이가 와 있구나 라는 어, 약속을 정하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네, 전하게 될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어, 혹시 모르실 분도 계실까요? 음, 가장 중요한 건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집에 왔을 때 아이가 있는 것 같거나 아이의 냄새가 느껴지거나 아이의 소리가 들릴 때가 있어요. 그 옆에 있는 사람한테 들었니? 아니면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아니, 그런 거 없는데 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이유가, 네, 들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냄새가 맡아지는 이유가 있고요. 어, 우리가 평상시 때는 그런 걸 못 느끼잖아요. 네. 평상시 때는 또 그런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런데 들릴 때가 있습니다. 네. 집의 공간에 다시 돌아오게 되면. 그 이유는요, 그 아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명백하게. 네, 있기 때문에 느껴지는 거예요. 없을 때는 당연히 안 느껴집니다. 네. 있을 때는 어, 뭔가 있는 것 같아. 아이가 있는 것 같아. 네. 이런 같아라고 느끼기 시작하면요, 그건 있는 거예요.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을 체결하는 겁니다. 약속을 하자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느꼈다는 건 네가 와 있다는 거야 라는 서로의 약속을 네, 맺고자 이렇게 요청의 말을 남겨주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오늘 약속을 맺으면 다음에도 만약에 그런 어떤 소리라든가 음성이라든가 그 아이의 향기가 느껴진다면, 아, 우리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와 있는 거야 라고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전에는 아이가 와 있는 건가 나의 생각인 건가 이렇겠지만 약속을 했다면 네, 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요청의 말을 오늘 해주신 겁니다. 네, 토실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들판에 제가 서 있습니다. 바람이 선선한 들판에 서 있습니다. 네. 토실아 하고 불러봤어요. 들판 한가운데서 네, 고개를 빼꼼 내미는 아이가 있습니다. 무언가 입에 오물오물 거리고 있어요. 무언가, 뭔가를 먹, 먹고 있습니다. 뒤이어서요, 여기저기서 토끼들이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입에 네, 무언가 오물오물 거리고 있어요. 누가, 누가 토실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어, 나는 토실이를 찾고 있어. 토실이를 찾아왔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그 여기저기 내민, 그 고개를 내민 토끼들이요, 다시 하나둘씩 쏙쏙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한 마리만 여전히 오물거리면서, 네, 입을 오물오물거리면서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토실이 맞지? 라고 물어보니까요. 네, 어서 오세요. 잘 찾아오셨군요. 라고 합니다. 여긴 저번에 본 곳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요. 아니요, 같은 곳이에요. 라고 합니다. 저희 집에는 출구가 많아요. 여러 곳입니다. 이곳은 또 다른 문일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누나가 이번에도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신 질문과 꼭 전해주길 원하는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라고, 네, 제가 이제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누나가 이번에도 음, 환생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어, 저번 한 교감을 만나서 이야기했을 때 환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어, 누나랑 다시 만날 수 있는 건지 확실히 알고 싶다고 하셔라고, 네, 주신 질문을 물어보았습니다. 영상을 하나 받았습니다. 비가, 네, 비가 들이닥쳐요. 비가 막 들이닥치니까 토실이가 바쁩니다. 비가 계속 많이 내리니까요. 그 입구 쪽으로 물이 예, 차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토실이가 바빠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저기 옮기면서 먹을 것도 옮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비가 멈췄어요. 그래서 아이가 모든 정리를 끝내고 다시 예, 다른 출구로 고개를 내밉니다. 어, 그러면서 한쪽 저 멀리 떠있는 지구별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 난리버스, 난리부르스 치고 다 그걸 정리한 다음에요. 다른 입구로 나오면서 한숨을 푹 쉬면서요. 아 하면서 지구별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구별을 바라보는 이유가 있어요. 네, 누나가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누나가 생각나서 지구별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영상은 그렇게 이제 끝나게 됩니다. 내 전 누나에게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바로 이어서 물어봤습니다. 올해일까 아니면 내년에 넌 지구별로 오게 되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어, 음성으로, 네, 바로 이어서 음성으로 들은 겁니다. 육 개월 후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가 이어서 바로 왔던 것이요. 꽃가루가 날리는, 네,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다시 음성으로는 찾아주세요 라는 음식이 이렇게 음성으로 들렸거든요. 음성과 이미지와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육 개월 후라는 음성과 꽃들이 날라다, 꽃가루가 날아다니는 이미지가 보이고요. 찾아주세요 라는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육 개월 후면요. 구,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또는 뭐 삼 이렇게 될 거거든요. 네, 얼추 어, 맞더라고요. 음, 근데 삼월 달에 꽃가루가 날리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뭐 언젠가 날리긴 하겠지만, 네, 그런 이미지를 봤거든요. 그래서 네, 육 개월 후, 내년 봄쯤부터는 네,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게 전해줄게. 누나에게 그렇게 전해줄게. 누나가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이야기가 있는데 잘 들어줘. 누나가 집에 왔을 때 너의 음성, 음성을 듣게 되거나 또는 뜻밖의 공간에서 너의 털을 발견하게 된다면 그때 토실이가 와 있다는 것으로 알고 있겠다고 누나가 약속하자고 전해주셨어 라고 네, 이 말을 전했습니다. 네, 좋은 생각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 나도, 네, 그럼 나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드러나도록 해볼게요 라고 합니다. 네. 좀 더 드러나도록 무언가 아이가 진행한다 합니다. 누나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겁내지 마세요 라고 합니다. 이상할 것도 없어요. 의심할 것도 있지 않습니다. 누나에게만 보이고 누나에게만 들릴 것이니까요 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토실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이제부터는요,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서 만나길 원하는지, 어, 애견샵에서도 토끼를 분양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토끼를 분양하는 곳이 또 따로 있는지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요. 네, 만나고자 하는 곳에 가셔서 사진을 찍고 이쪽에서 만날 거야, 여기서 널 기다릴게 라고 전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어, 그때쯤 가서 관심 있게 보고, 아, 이 아이가 맞는 것 같다라고 하면요, 사진을 찍어서 네, 저에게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교감을 해서 확인하는 작업을 어, 전해드릴 겁니다. 음, 제가 추석 때 연휴 때쯤에요, 한번 정리를 해서 영상을 하나 남겨드릴 건데요. 확인하는 작업에 대해서, 확인하는 작업에 대해서 한번 어, 영상을 한번 남겨야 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요. 확인하는 작업에 대한 영상을 추석 연휴 중에 한번 남겨드릴 겁니다. 네. 좀 생각보다 빨랐다라는 느낌을 받긴 하는데요. 토끼, 이 토실이 입장에서는요, 그렇게 어, 빠르다라는 생각은 전해지지 않았어요. 당연하다라고 지금 어, 생각이 들거든요. 토끼 입장에서는 지금 환생하는 이 기간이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느낌이 예, 전해지고 있거든요. 저의 입장에서는 보통 한 이 년, 삼 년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토실이 입장에서는 어, 이 정도면 충분한데? 예, 이렇게 지금 전해받고 있어요. 저는. 네, 이제부터 준비를 천천히 잘 하시면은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